잠깐만 정희 의원. 아, 정희 의원. 아유, 그치.
네.
아이 저기 내가 마음이 좀 편치 않아서 말이지.
무슨 말씀이신지.
아이 그 은둔형 외톨이 지원조례 말이야. 아이 그 모든 준비는 정희 의원이 다 했는데 내가 그 대표 발의를 하려니까 영. 그 다 차려놓은 밥상에다가 내가 숟가락을 턱 얹는 것 같아갖고 마음이 좀 그러네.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숟가락은 제가 얹었죠. 김 의원님께 조언 듣고 발의한 건데 당연히 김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자 하시는 게 맞죠.
그래도 대표 발의라는 게 워낙 상징성이 있어서.
에이, 누가 하는 게 중요한가요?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안 그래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야, 이 정희 의원하고 나하고는 이 통하는 게 좀 있어요. 우리 앞으로 좋은 조례 많이 만들어 봐요.
좋아요. 저 다음에 제가 조례 만들 때 의원님 조례 조례 쫓아다닐 거니까 각오 단단히 하세요.
<laughs> 그래요.
그러면 이 타이밍에 아재 개그 하나 할까요?
권 의원이 어디 갔나?
말이 5개.
많이 불편하시죠?
아, 아직 계시네요. 아, 오늘은 등원 안 하십니까?
아, 오늘 안 합니다. 오늘 국가유산 지킴이 분들하고 약속이 있어서요.
누가 와요, 집에?
아, 국가유산 지킴이라고.
아, 왜요? 안 되는데?
예?
아,
네, 들어오세요. 어?
국가유산 지키는. 어떡하지?
앉으세요.
예, 예. 제가 좀 일찍 왔죠?
아, 아닙니다. <laughs> 아, 근데 다른 분들은?
아, 예. 여기 잠깐 마트 앞에 갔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 근데 혼자 계세요? 사모님이 안 보이시네요? 지우도 안 보이고?
아, 지우 캠핑 체험 행사 있어서요. 아, 저 금방 올 겁니다.
아, 예.
아, 의원님. 그 제가 얼마 전에 그 국가유산 순찰을 하는데요. 땅이 파져 있더라고요.
땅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가까이 가서 봤는데요. 두더지가 땅을 여기저기 파놓은 거였더라고요.
아, 두더지요?
네. 예.
야, 아직 두더지가 있구나.
아, 그러니까요.
아.
아, 근데 저 화분이 나와 있네요. 저 화분이 좋은 건가요?
어? 아니, 잠깐만. 누가 화분을 여기다 이렇게 놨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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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 친구인데 화초를 참 좋아해요.
예. 아, 화초를 좋아하시고. 아, 깜짝이야.
뭐 좀 알아봤어?
어. 다영이 아버지 퇴근하시다가 길에서 심장마비로 쓰러지셨대.
뭐?
근데 그걸 다영이가 집에 들어가다가 발견했나 봐.
다영이가 직접?
응.
걘 왜 그런 일이 있으면서 말도 안 하고. 아, 진짜.
주식은 짜장면 한 끼에 유일한 외출은 아버지 기일날이고 다음 주 목요일이 바로 그날이야. 우리 그날까지 기다렸다가.
못 기다려. 오늘 저녁이야.
뭐? 저녁에 뭐?
오늘 저녁 다영이는 그 집에서 나온다. 함께하자, 친구야. 찰거머리!
오지라퍼. 크로스!
어디 가냐?
나가라면서요.
정희야, 저 그런 말이 아니라 저.
아, 빨리 와!
아, 미안. 에? 너 뭐하냐? 아, 지 혼자 살겠다고.
나 3대 독자야. 귀한 몸이라고.
됐고 시작해볼까?
야, 임다영! 문 열어! 빨리 문 안 열어? 네가 이런다고 내가 널 포기할 것 같아? 나 찰거머리 정이야. 빨리 문 열라고! 안 되겠어. 깡준태, 경찰에 신고해.
알겠어. 근데 뭐라고 신고하지?
주거침입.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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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의원이다!
아, 지금 그게 중요해? 아, 뭐라고!
아니야, 이거!
뭐라고!
어? 다영아.
꺼져. 꺼지라고. 꺼져! 이제 와서 왜 이래? 니들 언제부터 나한테 관심 있었어? 당장 꺼져. 꺼져!
다영아! 다영아! 제발 우리 얘기 좀 하자. 어?
가! 좀 가라고!
아, 나와! 너 이러다 진짜 죽어! 너 죽고 싶어? 너희 아빠가 이거 원할 것 같아?
하지 마. 아빠 이야기 하지 마. 하지 마. 우리 아빠 얘기하지 마. 니네 뭐야? 니네 도움이 필요할 땐 없다가 이제 와서 뭐야? 그냥 좀 꺼져! 그냥 이대로 죽게 내버려 두란 말이야!
임다영, 당장 문 안 열어?
선생님.
아, 쌤! 근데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일단 문부터 열자. 다 불러.
아, 여보! 아이, 진짜야! 의원님이 나도 오라 그랬다니까! 같이 가!
응.
들어가자.
아저씨 가! 아, 가!
뭐예요, 다들? 붙어!
가! 가!
그래, 울어. 펑펑 울어. 울고 다 토해내.
이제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아, 대박. 그럼 그동안 의원님 댁에서 같이 지낸 거예요? 어쩐지 의원님 살이 쭉쭉 빠지시더라.
야, 혹시 너도 뭔가 지키러 왔냐?
네?
지금 잠들었으니까 다들 조용히 해요.
아, 네.
작고 좁은 문을 지나 우리에게 와준 너에게. 어쩌면 세상은 더 시끄럽고 더 차가운 곳이겠지만 그 어떤 순간에도 우린 언제나 너와 함께일 거야.
내가?
그러니까 소리내어 울고 웃어줘. 어둠 속에서도 우리가 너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